자, 여러분, 이번 판은 카직스 정글 플레이입니다. 칠월 이십팔일에 플레이고요. 한번 너프를 먹고 버프된 상태의 카직스입니다. 근데 거의 거의 그냥 버프라기보다 초식들이 상향돼가지고 얘도 그냥 덩달아 상향을 해준 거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너무 별로일 것 같아서. 이걸 그래서 막 사람들이 더블유 선마 해서 뭐 정글 돌고 그렇게 한다는데 이게 좋은 건지 잘 모르겠고, 정말 정글 교전이 셀라면 그래도 아직까지는 Q를 찍는 게 좋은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이번 판은 한번 더블유 선마 해볼게요. 어떤지 봅시다. 선진화도 W 할 거야. 계약하겠지? 아, 선진화는 E 하고 W를 그 다음에 진화해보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딘디딘. 폭탄 날라옵니다. 오잉? 얘 템이 수정구슬? 수정구슬이라. 징크스가 굳이 적어둘 필요 있나? 암살할 때 쓰려고 하는 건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링링. 집 못 가겠는데? 헐, 망했다 얘. <clears throat> 정신 차려. 반피 시작이네. 제가 좀 꼬이는데? 오케이. 우리 쭈꾸미는 일단 스틸 노리는 것 같고 섬광타 쓰고 먹읍시다. 아니었나? 저러면 왜 간 거지? 내 리시나 돕지. 클리어. 이것도 먹고 갑시다. 얌. 진짜 Q 정말 많이 약해졌다는 걸 느끼는 거, 느낄 수 있는 순간이 있는데, 이제 성장해서 한 대 따라해보면 알아요. 계약함 정말. <laughs> 눈물 날 정도로 안 약, 안 세요. 너무 건드려놨어. 평타랑 비슷해.
자, 지금 일단 top에 잘 밀어놓은 상태에 어, 이렇게 갱하기 좋아 보이는 라인이잖아요? 그러면 내가 보기엔 렝가 한번 올 것 같기도 한데 잠깐 있어 봅시다. 이게 시간 낭비라 생각하지 말고 렝가가 오면 킬 딸 수 있으니까 가야겠다. 이 정도 했는데 안 오면은 온다는 게 아니죠, 저거는. 안 오나 정말? 정말 안 오나? <clears throat> 팬인데? 안 오려나 보다. 나도 딴 데 가야지. bottom에 가셨네.
퍼스트
퍼블. 아이고 맙소사. 버블이라니. 다행인지 불행인지 쓰레쉬가 먹었네요. 아, 진짜 더블 선마 하려는데 불안하다. 이 다음에 이제 레벨업 하면서 찍으면 이제 늦어. 자, 찍었어! 아, 확실히 정글 데미지 상향이 있어서 정글 몹 잡는데 이게 세긴 센데 모르겠군. 잠깐만, 영약 같은데? 쓰레쉬 영약이네. 이런. 나왔는데 저거 집 못 가게 하지. <clears throat> 상대편 막 영약 들고 있을 때 음... 호응이 안 되겠다. 무조건 사리는 게 좋아요. 그거 사리고 있다가 이득만 안 보면은 저걸로 바로 손해니까 이제. 렝가 삼 레벨 십삼 씨에스. 내가 오 레벨 빨리 찍겠고. 요즘 좀 이런 것도 있죠. 정글 돌다 보면은 정글만 돌았는데 상대편은 갱킹을 한 번, 두 번 막 스펠 빼고 갱 한 번은 성공시켜서 어시 먹고 그랬는데 레벨이 나보다 낮은. 정글만 도는 게 좋을 때도 있어요, 정말. 얼마 안 되지만. 자, 귀환 잡고. 야! 아, 씨, 이런.
되돌리기도 안 돼 이제. 얼마 손해봤지? 계산해보자. 상점 판매 가격 구백오십, 구백, 사백구십 원. 이백십 원 손해. 괜찮아. 이 정도쯤. 아, 되돌리기에 너무 익숙해져서 막 사다가, 막 사도 이제 되돌리기 하면은 되, 됐는데 <laughs> 당황스럽네. 졸라. 맞으면 피 채우고 평큐. 블루 오셈. 블루 오셈. 이거 매기고 육 렙 찍고 나도 한번 갱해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텀에 텔. 아, 쉔인데 싸움을 건 건가? 상대편이 건 건가? 와, 육 렙 못 찍었어. 슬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아우, 궁진아 못해가지고 답답해 죽을 뻔. 먹지 말래. 매정하긴. 좀 정글러가 먹어도 되지. 레드 겠지? 아마 카직 렝가도 지금쯤 궁 찍었겠죠? 렝가 궁 조심. 조심하세요. 렝가 궁 조심. 아, 왜 영어로 돼 있는 거야? 아, 렝가 궁 조심해야 되는 게 라이너뿐만 아니라 저도 조심해야 돼서 렌즈 한번 돌려보고 여기 와드. 어휴, 강타 세다. 팔 레벨, 칠 레벨. 미드가 좀 괜찮아 보이는데 가능할런가 모르겠네. 렝가 분명히 궁 쓸려 할 거거든요? 어딜까?
진짜 약해!
처치했습니다.
정말 약해! Q. 물론 안 찍었지만. 때리고서 내가 놀랐네. 아휴, 짜증난다. 너무 상향을 너무 너무 너프를 해놨잖아. 너무. 하긴 그동안 좀 꿀도 빨긴 했는데 내가 모스트일로 쓰면서 부캐할 때 너무 칼질을 해놨어. 구닥다리암. Bottom에 렌가 있네. 아마 나도 보였겠지? 나도 보였을 듯. 집 가야겠다. 이건 지금 타이밍에 어... top을 한번 따주고 싶긴 한데 지금 내가 top으로 가면은 용이 바로 나갈 거기 때문에 생각을 잘해야 돼요. top을 밀 수 있을 정도로 딱 잡아내고. 어? 잠깐만, 쉔이 템 안 사고 갔네? 급했나? 아, 근데 딜교를 하나도 안 해놔서 못 잡겠다. 손도 안 대놨어. 오마예. 십일 분? 저 남자의 캐릭하면 좀, 어? 피도 깎아두고 그러는 건데 완전 <laughs> 하나도 안 때려놨네. 새거야 새거.
사라집니다.
예압! 냄새가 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렌가 떡 냄새가. 렌가 떡 냄새. 쉔 보내고 이거 조져버리고 싶은데 안 되나 어떡해? 일단 놓아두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와우, 카직스 사 킬? 헐. 헐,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
당황스럽네요. 흥하니까. 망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흥하고 있어서 내가 제일 당황스러워. <laughs> 아, 그렇다고 지려고 한 건 아닌데 왠지 너무 흥하네. 이상하다. 이러면 안 되는데 나는 카직스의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변했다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는데 그냥 졸라 센데? 얼른 와. 톡. 그냥 너무 세. 자, 간척하면서 태세전환하여서 다시 한번 여기 짱 박혀 있다가 렝가가 막 올 것 같은데 렝가 오면은 오케이. 렝가 올 생각 없나 보다. 와, 이거 아까워라. 어이구! 핑와가 여기 있네. 직스 오는데? 이건 직스만 오는 게 아닐 거야. 렝가도 오겠지? 용 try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거 어차피 bottom은 갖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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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삐삐 세대만 알 수 있다는 그 명령어. 빨리 빨리. 좋아요. 나도 어릴 때 삐삐가 있었긴 했는데 내가 써보진 못했고 부모님이 썼던 걸 봤던 건가? 아무튼 어디서 봤는데 조심 조심 조심. 렝가가 너무 조용한데? 지금 몇 번 좀 갱하는 거 얘가 막히더니 별거 안 하네. top에 선파. 와, 힘들겠다 킬내기.
야, 이건 조심해라. 어디 조심해라. 이거 잠수함 간다. 쉔 잠수함 느낌이 온다. 아, 이 피를 못 빼놓나? 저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피가 안 까지나 보네. 자, 공템은 일단 요거까지만 보고 방템을 좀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상황에 정말 몸을 불사르면서 캐리하고 싶으면은 이럴 때 영양 선택 나쁘지 않아요. 아니, 이거 빡 빨가가지고 이거 시간 동안 이렇게 이득 보고, 보아하니 렝가가 내 위치를 어디서 일반적으로 보면서 쫓아다니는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역갱 치려고. 그렇지 않고서야 지금 칠 레벨 때 한번 보이고 내가 지금 십 레벨인데 얼굴도 안 보였거든요. 튕긴 게 아니라면 그것뿐입니다. 끝내! 야! 와우! 렝가 여기 있네? 내가 이, 이기지 못하겠구나. 영양 먹은 값은 하네. 방금 그리고 쓰레쉬 좀 위험했다. 여기 있네. 이걸 못 맞추냐? 가만히 있었는데 나. <laughs> 나 가만히 있었는데 안 맞았어. 쉔 생각해서. 근데 쉔도 아마 쉴드 정도밖에 못 써줄 거야. 아마 헤카림이 끌을 수 있기 때문에. 미드 한번 가서 힐 한번 하고. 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우! 야, 어차피 안 죽을 것 같았는데 멋은 있었다. 괜찮 괜찮. 천천히 해. 렝가 목 따줄게. 자, 더블유 진합니다. 완전 될 대로 되라야. 야, 야! 아! 완전 질러왕이 좋았어. 이게 맞지 않아도 저거는 엄청난 효과지. 이미 잡았네. 기가 막혀 아주. 렝가 조심, 렝가 조심. 저 피면 안 죽겠지? 일단 헤카림이 끊어줄 수 없는 상태긴 한데.
좋아 좋아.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궁진화만 딱 해볼까? 아, 궁진화는 이제 선택 안 하는 게 좋을라나? 그래도 큐진화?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캥가 조심해. 안 오네요. 저기 와드고, 여기 no ward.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렌가가 이걸 먹었군. 근처에서 렌가의 냄새가 난다. 블루는 아마 지금 leash를 해주고 있거나 그런 것 같은데, 어! 아, 이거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야, W가 정글몹 잡는데 진짜 좋네. 생각보다 엄청 센데? 한번 패볼까? 기분 내기. 이거 한 번씩 하면 기분 좋아져. 막, 아, 오늘도 성공했다. 뿌듯하게. 백점프야. 점프하면서, 뒤로 점프하면서 Q 하면 할 수 있어요. 야, 계속 가보자. 이거, 이거 계속 가보지. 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좋아, 좋아. Wow!
전장의 지배.
Ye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겼다! 아이고, 잘못 쳤네.
승리!
아, 템을 더 뽑고 싶었는데, 야, 이거 렌가 목 달라고 한 건데, 목 따기 전에 끝났네. 아쉽게도.